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장을 엄청 많이 봐왔는데 과연 독일의 장바구니 물가는 한국과 얼마나 다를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로와 환율을 동시에 말씀을 드릴 건데 편의를 위해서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한 원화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자두입니다. 이 자두의 가격은 일 점 구구 유로, 원화로 이천칠백 원 정도입니다. 두 번째는 샐러드용 양배추입니다. 어, 이것도 역시나 일 점 구구 유로로 원화로 이천칠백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과카몰리. 이게 약간 한국에서 생소한, 이거는 일 점 오구 유로, 이천백 원입니다. 다음은 크림치즈. 아, 필라델피아 크림치즈가 한국에서 약간 비싸잖아요. 이게 여기서 일 점 육구 유로, 이천삼백 원 정도입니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산 가장 비싼 음식입니다. 이 냉장 닭 가슴살, 닭 안심? 이게 가장 비쌌는데요. 오 점 구 유로, 칠천구백 원 정도입니다. 아, 되게 싸다고 생각이 들어요. 한국에선 냉동으로 사면 한 만 원 돈 하거든요. 그 다음은 미니 팬케이크입니다. 약간 요렇게 동그랑땡처럼 생긴 핫케이크예요. 이 미니 팬케이크는 이 점 이구 유로, 한화로 삼천백 원입니다. 그 다음은 방울토마토. 이만큼이 일 점 사구 유로 이천 원이었습니다. 한국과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그 다음 칠리 소스입니다. 여기 음식이 다 느끼해요. 그래서 약간 우리나라 인근 지역의 맛이라도 느끼고자 칠리 소스를 샀는데요. 이거는 이 점 칠구 유로, 한화로 삼천육백 원입니다. 이것도 한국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액티비아 요거트. 이거는 네 개에 일 점 구구 유로 이천칠백 원입니다. 음. 그 다음은 짜잔, 약간 토마토 당근 주스? 야채 주스입니다. 이거는 영 점 구구 유로, 한화로 천삼백 원이었습니다. 이건 진짜 싸지 않나요? 우리나라에서는 요만한 병이 천 얼마 하잖아요. 이거는 근데 약간 제가 갔던 마트의 피비 상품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더 싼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틀리 초코우유입니다. 이거는 여기서 이 점 일구 유로, 한화로 이천팔백 원 정도였습니다. 어, 이거는 확실히 한국보다 싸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는 특히 이런 아몬드 우유, 귀리 우유 이런 류가 굉장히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일반 우유와 가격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음, 약간 고급 과일 주스를 하나 더 샀는데요. 이거는 이 점 오구 유로, 한화로 삼천오백 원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착즙 주스를 사면 한 오천 원 돈 하죠? 그거에 비해서 싼 것 같아요. 다음, 계란 여섯 개 입입니다. 이거는 이 점 구구 유로 하나로 사천 원 돈 줬습니다. 약간 비싸게 사지 않았나 싶어요. 되게 비싼 계란을 고른 건가? 여기에 바이오 마크가 찍혀있는 것들은 다 유기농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좀 가격이 약간 프리미엄이 붙는데 그래서 그런지 사천 원 정도 돈을 줬습니다. 음. 그다음 이거 훈제 연어. 훈제 연어는 이 점 일구 유로 하나로 이천팔백 원 정도입니다. 여기는 생물 해산물을 많이 안 팔아요. 그리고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 훈제 연어가 저 같은 해산물 킬러한테는 최선의 선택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다음으로 약간 영양제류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눈 영양제예요. 어떤 블로그에서 이걸 먹고 시력이 나아져서 한국에 가서 안경을 새로 바꿨다고 <laughs> 그런 간증을 보고 제가 이걸 샀습니다. 얘는 이 점 사오 유로로 삼천삼백 원 정도예요. 음, 영양제가 되게 싼 것 같아요. 종류도 많고. 약간 목감기약 같아요. 이거는 일 점 구 유로 이천오백 원입니다. 아, 제가 지금 목이 안 좋아서 이걸 사봤는데 너무 싸가지고 사실 불안해요. 그냥 사탕 가격이잖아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일단 먹어보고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삼 년차 자취생이었던 제가 독일에 와서 느낀 장바구니 물가는 한국에 비해서 확연하게 저렴했습니다. 약간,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독일 마트에서 평균가가 우리나라에서 최저가의 느낌? 막 대단히 엄청난 차이가 있는 물건은 사실 몇 개 되지 않는데 전반적으로 약간 낮아요, 가격이. 그래서 확실히 외식하는 것보다 집에서 재료를 사와서 하는 게 확실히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비슷하거든요. 약간 제 노동력과 들이는 시간을 생각하면 사 먹는 거나 시켜 먹는 거나 해 먹는 거나 별 차이가 없다고 느껴질 때가 많았는데 독일에서는 확실히 사서 해먹는 게 외식 물가보다 저렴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식료품들의 가격이 만 원을 넘어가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합리적인 가격대로 제품군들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이제 빠르게 이것들을 정리를 하고 밥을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